오늘은 여호수아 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마치매 행하되, 마침에 행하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SNS를 통해서 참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읽게 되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엄마와 초등학교 1학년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엄마랑 아이가 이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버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다리던 버스 138-1번 버스가 엄마의 시야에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엄마가 버스 왔다라고 이야기를 아이에게 해준 겁니다. 그랬더니 아이도 버스를 발견하고 이제 엄마의 말에 따라서 버스를 탈 준비를 하면서 엄마에게 엄마 그러면 우리 137번 버스 타는 거야? 라고 물어봤답니다. 엄마는 138-1번 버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이는 138-1을 빼기 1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버스가, 아, 저 버스는 137번 버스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꽤 귀여운 이야기였습니다. 보면서 아, 이 아이는 수학을 참 잘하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도 방금 소개해드린 이 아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의 기준으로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그때 한창 빼기를 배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자신이 아는 게 이제 생긴 것이겠죠. 그러니까 뭔가 당당하게 137번 버스야 라고 이야기를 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관심 갖고 있는 것이나 내가 알고 있는 것이나 내가 필요로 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재단하거나 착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138-1번인데 내가 하나님 그거 137번 일하심이죠? 라고 생각하고 오해해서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있지 않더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나와 세상의 것으로 비견할 수 없는, 평가할 수 없는 완전한 것이기에 이에 순종하는 것이 피조물인 우리가 갖추어야 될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리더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넌 그 사건 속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언약궤를 앞세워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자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 명령이 무엇이었냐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서서 물이 끊어져 있는 이 요단강에 지파마다 한 명씩 총 12명을 다시 가서 거기에서 돌멩이를 하나씩 취해오라는 것이 하나님의 새로운 명령이었습니다. 이 12명의 지파 대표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돌을 가지고 오고 그것을 자신들이 유숙할 곳에 세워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은 은혜를 누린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그들의 단순한 기념 행위를 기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과 하나님의 사람이 이에 갖추어야 할 신앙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어릴 적 <clears throat> 식사 시간 때마다 혼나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제가요. <laughs> 제가 혼난 이유는 단 하나였어요. 그게 뭐냐면 식사 중에 딴짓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식사를 할 때 밥이 차려져 있으면 밥만 집중해서 먹어야 되는데 TV 틀어놓으면서 들으면서 만화책 펼쳐갖고 같이 보면서 밥을 먹으니 엄마한테 늘 혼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밥을 먹는 시간인지 TV를 보는 시간에 밥을 먹는 건지 도통 모르는 뭔가 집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혼이 났었는데, 여러분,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만 일의 집중력이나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물론 한 번에 하나씩 일을 해나가는 것이 시간적인 측면으로 생각한다면 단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음을 생각할 때 동시에 하는 것보다 한 번에 하나씩 제대로 해나가는 것이 오히려 완성도를 갖추고 결과적인 부분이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이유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은 동시다발적이라기보다는 한 번에 하나씩이라는 표현이 더 부합하는 것 같습니다. 본문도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증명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의 12지파가 요단강에서 돌멩이 하나씩을 주워오게끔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이 주어진 시점이 중요합니다. 이 명령을 언제 하셨느냐가 중요하다는 건데 본문 1절을 한 번 더 보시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에 발을 딛는 역사적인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요단강이 흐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한 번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과 같은 기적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쳐매고 요단강에 발을 디뎠을 때 성경은 요단강에 물이 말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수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리고 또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하나님 진짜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뜬금없는 명령을 하나 내리시는데 그게 바로 요단강에서 지파별로 돌멩이 하나씩 가지고 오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주신 이 하나님의 명령, 이거 두 번 일하라는 겁니다. 두 번 일하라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돌을 취해라 라고 미리 명령하셨다면 요단강이 말라서 건널 때 지파마다 대표들이 하나씩 그냥 짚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안 돌아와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1절에서 뭐라 그랬다고요? 마침에, 다 건너기를 마침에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셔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하는 거, 두 번 일하는 거예요. 특히 12명의 사람에게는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요단강에서 언약궤를 계속해서 메고 있는 제사장들은 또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10절을 한번 볼까요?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돌 가지고 오라는 일, 그 일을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도 건너야 되고 돌멩이 다시 가지고 오라 그러니 지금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계속 기다려야 돼, 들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11절에 기록된 언약궤에 대한 부분을 보면 제사장들의 고생이 참 고생이었다라는 생각이 더 들게 되는데요. 한번 보죠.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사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언약궤의 제작에 대한 설명 부분이거든요. 기록이 담겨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가지고 신학자들이 언약궤의 무게를 유추해 봤습니다. 한 규빗 반, 두 규빗 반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규격을 재가지고 이게 무게가 어느 정도 됐을까 그랬더니 최소 200kg랍니다. 최소 200에서 500kg. 근데 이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 고리에 봉을 끼워가지고 어깨에 4명이 짊어매거든요. 그럼 한 명당 못해도 50kg를 들고 있는 겁니다. 놀라지도 않으시죠? <laughs> 50kg를 이스라엘 백성이 건널 때까지 들고 있고, 아 이제 끝났다, 다 지나갔다, 이제 좀 나가보자라고 하는데 잠깐 12명 돌 집어야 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봐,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아울러 이 명령이 비효율적인 명령인 동시에 이 명령은 리더를 힘들게 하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가나안 땅에 당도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토록 바라던 가나안 땅을 요단강 건너서 디뎠습니다. 둘러보고 싶지 않을까요? 빨리 가고 싶지 않을까요? 어디에 유숙할 곳을 빨리 찾아가지고 텐트를 치고 쉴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 그걸 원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돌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시니 12명이 다녀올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 여호수아 입장에서 곤혹스럽고 지루한 상황이었을 텐데요. 여러분, 가나안 땅 입성 이후의 기록 중에 민수기 25장 51절을 보면 광야 40년이 지난 후 모압 평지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대 남성을 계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략 몇 명이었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보면 성인 남성 20세 이상이 총 60만 1730명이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남자만 그러니까 거기에 어린 남자아이, 여자, 노인, 그 다음에 레위지파 다 포함하면 못해도 200만 명은 될 것이었다라고 추산합니다. 요단강을 건넌 사람이 200만 명입니다. 12명이 갔다 올 때까지 200만 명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리더의 입장에서 얼마나 부담됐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이는 한데 200만 명의 불평불만이 나오면 어떡하지? 그거에 뭐라고, 우리는 먼저 가서 짓고 있고 이 사람들 올 때까지 좀 뭐 기다리고 하지 말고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불평이 나올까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비효율적인 명령과 위험이 될 만한, 그리고 리더에게 부담이 될 만한 명령을 하신 것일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나를 위해 한 번에 하나씩 최선을 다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려고 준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건너다가 돌멩이를 취하라고 미리 명령하셨다면 이 명령을 받은 12명의 사람들은 이 요단강의 은혜가 100% 주어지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는 주위를 둘러볼 여력이 없는 겁니다. 건너면서도 어느 돌멩이 집어야 될까? 뭘 가지고 가야 될까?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마저도 가다가 돌멩이 좋은 거 있으면 좀 이야기 좀 해줘. 예쁜 것 좀 골라줘. 물이 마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드러나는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100% 집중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두 번 왔다 갔다 하는 일이 힘들었을 수는 있으나 지파의 대표가 되는 이 12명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한 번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와, 진짜 대단하지 않아? 아까도 놀랬지만 다시 해보니까 더 놀라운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마르지? 언약궤가 서니 어떻게 요단강이 멈추지? 물이 없지? 감격했을 거예요. 12명의 지파의 대표들은 말 그대로 지파의 대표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한 번 경험하고 지파로 돌아가 그 하나님을 더 선포했을 것입니다. 언약궤를 들었던 4명의 제사장들도 고생스러워 보이지만 고생스러운 게 아니죠. 사람들의 지나가며 감격하는 그 모습을 그 누구보다 가까이서 봤던 사람들이 그 제사장들이었을 것입니다. 어깨에는 짓눌려오고 무거움은 느껴지지만 역사의 현장에서 그것을 바라보며 그 누구보다 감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배를 집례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굴복된 자로서 예배를 집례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예배가 어떠했겠습니까? 그 예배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그 집례하는 이부터 굴복하고 있으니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이처럼 비효율적으로 보이지만 결국은 완전한 하나님의 한 번에 하나씩의 일하심의 은혜는 본문에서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셨습니까? 모세의 10가지 재앙 기억하시죠? 출애굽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10가지 재앙을 왜 한 번에 하나씩만 내리셨을까라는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1번 재앙부터 10번 재앙까지 한 번에 다 내리셨으면 더 효율적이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흑암 속에 물은 피로 변하고 전염병은 돌고 이가 들끓고 개구리는 땅 위에 가득하고 메뚜기가 하늘을 뒤덮고 각 집마다 곡소리가 흘러넘친다면 그 10번의 재앙을 한 번에 했다면 한 번에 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요? 바로는 대번에 허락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오히려 애굽이라는 나라가 멸망해버리지 않았을까요? 쫓아오는 일도 없이 무사히 출애굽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번거롭고 비효율적으로 출애굽을 위해 첫 번째부터 10번째 재앙까지 하나 하나 하나씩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내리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이유가 있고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첫 번째 재앙 때보다는 두 번째 재앙 때, 두 번째 재앙 때보다는 세 번째 재앙 때, 시간이 흐를수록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대단하시구나. 이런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는구나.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기를 원하시며 역사하시는구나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출애굽기 14장 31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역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능력을 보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어갖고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공동체로서의 하나 되어짐이 생기기 시작했더라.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마침내가 있은 후 또 다른 일을 시작하시며 명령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비효율적이라고 답답하다고 고생스럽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고난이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 침묵하실까? 왜 한 번에 이루어주지 않으실까? 왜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빨리 이루지 않으실까? 라고 생각하며 아, 고난이다, 어렵다, 힘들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를 위한 최고의 방법인 동시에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결과를 도출하는 원인이 됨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설교 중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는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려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본다. 하나님에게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울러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 오늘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선포하셨거든요. 우리의 힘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데 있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은 끝까지 인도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렇지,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지. 한 번에 하나씩. 내가 생각할 때는 늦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기다려달라고 말씀하시며 최선의 것을 준비해 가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지. 우리는 빠르고 효율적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하나님의 명령과 그 일하심은 비효율적으로 느껴질 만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고 기다릴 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성도님들과 함께 본문 8절을 한 번 더 읽길 원하는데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이스라엘
아멘. 지금은 저희 집 아이들이 좀 컸지만 어릴 때 유치원 다니고 이럴 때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 이쁠 때와 안 이쁠 때가 극명하게 갈라지더라고요. 아이들이 이쁠 때 부동의 1위는 잠잘 때고요. 두말할 여지가 없습니다. 애들 잘 때 제일 예쁩니다. 그리고 이쁠 때가 있는데 언제냐면 애들이 말 잘 들을 때 참 이쁘더라고요. 너무너무 이뻐요. 밥 먹자 그러면 와서 막 숟가락을 푹푹 퍼가지고 김치 얹어서 막 먹고 하면 너무너무 이뻐요. 장난감 치우자 그러면 네 하고 가서 깨끗이 자기 장난감 치우는 모습 보면 너무 이뻤고요. 이빨 닦으러 오세요 그러면 네 하고 와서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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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쁜 거예요. 이야기에 올바로 반응하는 것, 곧 순종하는 것이 이쁨의 이유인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떨 때 안 이쁠까요? 깨어서 말 안 들을 때 제일 안 이쁜 겁니다. <laughs> 잠도 안 자는데 말도 안 듣습니다. 그건 안 이쁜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도 그렇지 않으실까요? 하나님도 그렇지 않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 일 시키셨습니다. 건넌 다음에 또 갔다 오라 그러고 기다리라 그러고 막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별것도 아닌 일 같은데 12명 갔다 오는 동안 200만 명이 기다렸습니다. 비효율적입니다. 무거워 죽겠습니다. 다 건넜으니까 빨리 가서 이거 언약궤 좀 내려놓고 싶은데 계속 들고 있으라 그럽니다. 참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명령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12지파의 대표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모습이 중요합니다. 8절을 한 번 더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명령한 대로 행하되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명령한 대로 행하되 거기에 가져다가 두었더라. 짜증나고 힘들었을 상황 속에서 그들 가운데 짜증이 없습니다. 포기가 없어요. 항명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온전히 순종만 있습니다. 12명 갔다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침묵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따라야 돼. 갔다 오라고 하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지만 가는 겁니다. 언약궤 계속 짊어지고 있어야 돼. 200만 명이 지나갈 때까지 몇 시간 동안 짊어지고 있었는데요. 또 짊어지고 있어요. 없습니다. 그대로 있는 겁니다. 하라니까 하는 겁니다.
그들의 순종에 하나님은 분명한 은혜를 주십니다. 본문 이후에 이어지는 여호수아 4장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요단강을 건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길갈이라는 곳에 진을 치고 베이스 캠프를 삼았습니다. 이제 거기로부터 가나안 땅 점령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다가 요단강에서 가지고 온 돌 12개를 세워둔 겁니다. 길갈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이스 캠프 본진과 같은 곳인데, 그들은 그곳에서 정비하여 정복전쟁을 떠나고 다시금 길갈로 돌아와 정비하고 다시 정복전쟁을 떠나는 그러한 순서를 갖추어 나아갑니다. 돌을 세우고 준비됐어, 가자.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돌아오는 겁니다. 또 준비하고 또 나가는 겁니다. 또 돌아오는 겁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또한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보여질 수 있지만 어찌되었건 길갈이라는 곳은 그들의 출발점이며 귀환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곳에 있는 12개의 돌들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전쟁을 끝내고 승리를 한 다음에 기쁨으로 다시 길갈로 돌아와서 딱 보이는 것이 돌 12개가 보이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것은 우리가 힘이 세서 된 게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이렇게 승리한 전쟁이었구나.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이 그곳에서 예배를 집례하며 그 모습들을 볼 때, 그렇지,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구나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했음을 선포하며 그들 가운데 여러 대적과의 전쟁 가운데서도 승리를 통한 은혜가 있었음을 성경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이 그 시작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니느웨로 가라는데 다시스행 배를 탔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가까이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자기들 마음에 가까이 가고 그것을 땄기 때문입니다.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된 이유는 또 무엇입니까? 뒤돌아보지 말라고 말라고 했는데 뒤돌아봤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제사장 사무엘을 기다려야 함에도 기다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일을 제사를 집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는데 당신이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당신의 앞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도 그렇지 않으실까요? 비효율적인 명령이라도 이해되지 않는 명령 속에서도 아니요가 아닌 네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하나님 그건 안 되는데요. 아니요, 못하겠는데요. 싫은데요. 아니요, 하나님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뜻이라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면 제가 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내가 전진하겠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기대하시지 않으실까요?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에게 <clears throat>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명령은 짜증의 이유가 되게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종의 조언과 함께 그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궜을 때 그의 살은 어린아이의 살처럼 깨끗해졌다라고 성경은 자랑합니다. 성경은 나아만이 한 번, 두 번, 세 번 담글 때마다 몸이 회복되어 갔다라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한 번 들어갔다 나와도 똑같았고, 두 번 들어갔다 나와도 똑같았고, 세 번, 네 번 똑같다고, 마지막 들어갔다 나오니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순종했을 때 한 번에 하나씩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기 시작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기다림과 순종의 회복은, 행위는 회복이라는 축복으로 귀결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제 또 치열한 세상 가운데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세상은 한 번에 하나씩 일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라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거 늦잖아. 그렇게 하면 기다려야 되잖아. 빨리빨리 하는 게 최고잖아. 그거 그 어리석은 짓이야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한 번에 하나씩 일하시는 하나님보다 너가 가진 능력으로, 너가 가진 생각으로, 너가 가진 경험으로 다양하게 시도해봐 라고 유혹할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데 아니야, 제사가 순종보다 나은 것이야 라고 우리에게 유혹할 것입니다. 기다림보다 빨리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라고 단정 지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이 마치심에 행하여 순종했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에 하나씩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아 내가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요단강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도 언약궤를 메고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다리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 가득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완전합니다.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야 해서 감사와 감격이 흘러넘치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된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